첫 번째 추천 도서는 뭘까요?
앞에 있는 고양이 그림일기.
고양이 그림일기.
아, 네.
아, 너무 좋네요. 귀여워.
저거 진짜 재밌어요.
작가가 일러스트레이터인데요. 이제 워낙 식물을 그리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고양이를 입양하면서 고양이에 대해서 이제 기록하는 겸 자기가 사는 이야기들을 그림 일기로 그린 건데 그림이 굉장히 좋고, 예, 그리고 글도 되게 좋아요.
되게 간결하게 돼 있잖아요.
네. 네, 네.
스티커 때문에 살 것 같아.
<laughs> 아니, 그림이 되게 힐링돼요.
<laughs> 아, 귀여워.
아, 그래서 그렇구나. 식물을 그리시던 분이라 여기 보면 표지에 나무가 뒷면에 보면 되게 예쁘게 돼 있거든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저렇게 그리지?
오, 그렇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예. 그래서 고양이도 저기 흰둥이 나오고 장군이 나오고 또 한 애가 나중에 나오지 않아요?
장군이가 나오죠.
저는 약간 그림이 둘, 장군, 나중에 떠나는 아이가 장군이, 예.
장군이. 예, 예, 예.
그 흰둥이가 길에서 사는 아이.
예, 들어왔다 들락날락 하는 아이.
네네.
7월 14일. 그냥 이거 우연히 편 건데 되게 고양이 한 마리가 담장 위에 이렇게 약간 <laughs> 되게 막 포즈를 아주 섹시하게 잡고 한 마리가 있고 두 마리가 엄청 지금 막 싸우고 있는데 7월 14일 흰둥이와 노랑이가 동네가 떠나가라 소리 지르며 싸우는데 장군이가 여유로운 포즈와 흥미진진한 눈빛으로 둘을 관전하고 있었다.
<laughs>
<laughs>
끝이에요. <laughs> 너무 귀여워 막.
이게 이 작가님이 보면 뭐가 장점인가 하면 강아지랑 살면 저는 먼저 강아지랑 살았잖아요.
아, 귀여워. 예.
강아지랑 그냥 대화가 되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걔가 나한테도 사람 말을 하는 것 같고 <laughs> 내가 하는 말도 다 알아듣는 강아지랑 그렇게 사는데 고양이랑 살면서는 좀 되게 어렵더라고요.
네네.
예.
저는 예, 그렇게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양이랑 살면서는 좀 이렇게 얘를 되게 오래 관찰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게 약간 좀 다른 거였는데 이 작가분이 그걸 관찰하고 그걸 글로 옮기는 그 능력이 되게 좀 좋으신 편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다정하다기보다 어떤 독자가 말씀하셨는데 작가님의 어떤 성향이 다정함이라기보다 사려 깊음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좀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분이 굉장히 그러면 성공한 덕후, 소위 성덕이라는 <laughs>
<laughs> 아니.
고양이?
이새벽 작가님, 고양이와 식물을 기르며 기록하는 일러스트레이터신데 이게 책이 되게 잘 팔렸나 봐요.
<laughs>
예, 좀 많이 사랑받고 3쇄도 찍었고, 예, 제가 되게 좋아하시던, 제가 훔쳐보던 블로거셨어요.
네.
그림이 너무 좋고 어떻게 기획을 했는지, 그쵸.
저 그게 궁금했어요. 어떻게, 예, 예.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면서 훔쳐봤는데 그림이 너무 좋고 그림이 좋은데 거기 보면 이렇게 명륜동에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명륜동에서 아, 이게
가깝다.
집이 가까워서.
이렇게 집도 이렇게 그려주시는데 대강 어딘지 알겠는 거예요. 저희 동네 바로 옆이거든요. 그래서 아, 지나가다 한번 만나겠네 그랬는데 나중에 이제 섭외를 하고 난 다음에 봤더니 아, 원주에 있는 명륜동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헐, 헐, 헐.
아, 종로가 아니었어.
작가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너무 재밌다.
한국의 명륜동이 꽤 많습니다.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또 좋은 소식은 저 아이가 이제 장군이 떠나고 나서 뒤에 다음번에 일기가 계속됩니다가 있는데 그림 일기 2가 나온다는 소문이 있었어요.
그렇죠. 예, 맞아요. 이 투를 준비를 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저도 기다리고 많은 사람들이 기다렸었는데 갑자기 덥석 5마리나 되는 아깽이를 임보를 하시는 바람에 그 이제 임보일기로 잠깐 1.5 버전으로 예, 그걸 준비하고 있죠.
아, 지금 펀딩 시작했죠?
네, 예, 예, 하고 있는 중이죠.
임보일기.
네.
엄청, 엄청 인기 많다고 그러던데.
이게 그림체 되게 귀엽고 이게 되게 묘사가 잘 돼 있다고 12월에
네.
좀 뭐라고 해야 되나?
나온다고.
글이 짧은데 짧아서 그냥 한번 쭉 읽기 쉽거든요. 근데 그 다음번에 또 읽게 돼요. 그때 뭐였지? 조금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 세 번 많이 읽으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그 에피소드가 막 글로 풀어서 설명해야 되는 내용이 많다라기보다는 그 순간의 광경, 느낌, 그때 받았던 나의 인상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그림으로 기록을 해놓으신 책이어서 사실은 그 한 페이지의 텍스트를 읽는 건 시간이 되게 짧게 읽고 다음 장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되게 그림에 좀 오래 머물러 있게 만드는 힘이 있는 책이에요.
네, 네, 맞아요.
그 말씀이 제가 되게 공감이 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는
선생님, 그 작가님이 써준 글을 제가 많이 좋아하는데 몇 군데 좀
그림에 머물러 있게 해요.
네, 좋아요.
읽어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이제 그냥 그림은 이런 그림인데요.
네.
글이 어떤 내용이냐면,
그냥 누워있는 애들.
둘이 다 누워있어.
네, 네. 그냥 이렇게 쓰다듬는 내용인데, 멍 때리는 시간에 고양이를 쓰다듬고 있으면 가끔 눈물이 나려고 해서 참기도 하고 그냥 울기도 한다. 네, 이런, 네, 고양이를 키우면 공감할 수 있는 얘기다.
누구나 다 공감할 수 있는. 네.
이런 글이 되게 저도 좋아서 만든 책인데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모모모 PD 막 되게 맑은 얼굴로 <laughs> 눈물을 흘리려고 지금.
<laughs> 또 있나요?
<laughs> 여기는 저도 보면 저희가 그런 말, 생명 존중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이제 뭐 동물 활동가들도 그렇고. 근데 존중이란 말이 어떤 건가 저도 항상 생각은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작가님이 표현하시는 거는, 장군이의 마음을 얻으려면 물량 공세보다는 존중받는 느낌이 들게 해야 한다. 그래서 큰 물건을 들고 옮길 때는 놀라지 않게 조금 떨어져서 지나는 것, 안아 올리기 전에 들어 올린다 하며 미리 귀뜸하는 것, 주전자에서 나오는 김이 장군이의 얼굴을 향하면 주전자 방향을 살짝 돌려놓는 것.
오.
그런 작은 행동을 장군이는 좋아한다. 그러니까 이게 작가님의 글을 보면서 이게 존중한다는 게 그 상대가 원하는 것을 알아채고 그렇게 하는 건데 그걸 그 아이가 뭐를 좋아하는지를 아는 것이 참 어려운
아.
그쵸.
일이구나 그걸 알게 되더라고요.
최소한 그 아이가 싫어하는 게 뭔지만 알아도 살아가는 게 훨씬 편할 텐데.
음.
나 앞으로 이제 청소기 돌릴 때 얘들아 청소기 돌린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다.
그럼 이러죠. 난 청소기가 제일 싫어요, 어머니.
하지 마세요 어머니.
<laughs> 빗자루질은 안 됩니까? <laughs> 걸레질이나 이런.
미리 얘기를 가스불 켠다 이렇게 보면 애들이 그 싱크대 위에 놀기 좋아하거든요. 근데 가스불 켜면 놀라요 애들이.
음, 그쵸. 예.
그러니까 미리 그런 것도 얘기를 해주는구나. 이 작가님은 되게 진짜 사려가 깊으시다.
네. 그쵸. 사려 깊음이 뭔지를 좀 알겠죠.
네네 많이 배우네요. 뭉클하고.